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계좌공개 77회 수익률 플러스 12%, 자산 450만원, 예비수익 플러스 50만원, 특징 한화갤러리아는 7170주 보유 중입니다. 저번 주 7469주에서 이번 주는 마이너스 299주 줄었습니다. 한화갤러리아 하마지수 숫자 표기법 수정하였습니다. 쉽게 표기 마이너스 4877만 주 이렇게 표기된 게 이 숫자입니다. 이번 주는 이 숫자의 점이 하나 있지 팔 뒤쪽에 있었는데 팔 뒤쪽에 있는 걸 이쪽으로 한 칸 당겼습니다. 그럼 읽어보면 마이너스 4877만 주 이렇게 읽어보면 쉽게 수량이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어떤 숫자면 하마들이 물량을 매도해서 팔아치운 물량이거든요. 한 년 안에 범위 안에서 이 숫자가 이제 줄어들면 하마들이 입질을 해서 다 모으기 시작하면 이 숫자가 줄어듭니다. 그리고 입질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5월 1일 휴일 빼고 나머지 4일간 하마들의 활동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악질이 두 번 있습니다. 토악질 만족하고 치면 이 토악질 20만 주, 그리고 입질을 살펴보면 입질 10만 주하고 요 입질 11만 주하고 합치면 21만 주, 그리고 요 전체 수량을 토악질 입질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해 보면 입질 1만 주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. 1, 2, 3, 4 이것이 되겠습니다. 아니다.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들었다 놨다 반복하는 바람에 이것이 횡보로 가고 있습니다.
이제 이틀 후 7일날 수요일날 오전 9시 또 시작되는데 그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